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육일 날로 이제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올해 장마는 아마 길고 흐린 날도 많고 비 오는 날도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고 그러는데, 어, 장마 기간 동안에 제라늄 어떻게 하면 관리를 잘 할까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통 제라늄들은, 어, 장마 기간, 이제 유월, 칠월, 팔월, 구월 달이 가장 힘듭니다. 일 년 중에서. 그래서 진짜 고수는 여름을 안 죽이고, 여름에 제라늄을 안 죽이고 잘 나는 것이 진짜 고수입니다. 제라늄 고수가. 꽃을 예쁘게 키운다는 고수도 있지만은 진짜 제라늄을 잘 키우는 분들은 여름철에 안 죽이고 잘 나는 것이 진짜 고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장마 기간 동안에, 어, 제라늄을 잘 안 죽이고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제 객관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 어, 그냥 뭐 따라 하실 분 따라 하시고 안 따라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장마 기간에는 왜 제라늄이 잘 죽냐면은 제라늄은 고온 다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물을 안 줘도 습기가 많으면은 자기 스스로 잎이나 이렇게 줄기에서 습기를 빨아먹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좀 높거나 고온 다습에서 그 습도에 의해서 제라늄이 줄기가 물러질 수가 있고 뿌리가 썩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장마 기간 때는, 어, 보통 제라늄 어디에서 죽냐면 이제 보통 꽃을 안 따주고 그대로 놔두면은 꽃의 습기를 빨아먹, 습도가 높아지면은 꽃의 습도가 많아지고 꽃, 이렇게 꽃이 지면서 검게 변하거나 아니면은, 어, 줄기가 이렇게 노랗게 된 걸 놔두면 이렇게 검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습도가 많아지면 이게 물기가 차서, 자, 그러면은 이 물기, 물기 습도에 의해서 곰팡이가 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름 장마 때는 다 이렇게 노란 잎을 따주는 게 좋고, 또 꽃대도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꽃대를 이렇게 놔두면은 이게 습기를 빨아먹거나 물기가 떨어지면 이게 검게 썩을 수가 있습니다. 이파리가. 이게 꽃대가 이렇게 뚝 떨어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물기가 머금고 있으면서 잎이 썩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곰팡이병이 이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만 주의하면은 장마 때는 안 죽이고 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 물 주는 것은 가급적이면은 온도를 보고, 어, 물을 조금씩 줘야 됩니다. 만약에 계속 장마 기간이 계속 비른다. 예를 들어 어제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금요일이나 토요일이나 물을 주고, 지금 흐린 날은 물을 주면 안 됩니다. 왜? 습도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물을 줘도 만약에 가급적 어, 어쩔 수 없이 물을 준다고 그래 조금만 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물을 주는 것보다 안 주는 게 낫습니다. 장마 기간에는. 그래서, 어, 장마 기간은 일단 건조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좋고, 또 선풍기 바람이나 서큘레이터 바람을 계속 씌워주는 게 좋습니다. 왜? 환기를 잘 시키고 온도를 떨어뜨리고 또 습도를 공기순환을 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집 온도가 좀 높거나 습도가 높으면은 무조건 환기를 시켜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바람을 좀 쐬어주면은 공기가 순환되면서 잎이 좀 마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장마 때는, 어, 또 이제 장마 때 가장 주의할 점이 뭐냐면 비가 오고 난 다음에 해가 쨍쨍 뜨거나 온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제라늄들이 거의 다 죽습니다. 어떻게 죽냐? 자, 온도가 이제 비가 오고 나서 이게 습도가 좀 머물러 있습니다. 습도가. 그러고 나서 뜨거운 열기, 해가 뜨거나 아니면 뜨겁게 되면은 이 주위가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이 줄기가 뜨거워지면 약한 부분이 검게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곰팡이병이 아니고 세균성 병이기 때문에 예방이라는 게 뭐냐, 시원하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건조하게 됩니다. 자, 그 대표적인 것이 이런 겁니다. 이게. 자, 이게 보면은 줄기가 이렇게 검게 익어버립니다. 이렇게 검게. 자, 이렇게, 이렇게 검게. 자, 이렇게. 자, 이런 것은 뭐냐면 다 물 열에 의해서 익어버린 겁니다. 자, 물을 위에서 줘가지고 물기가 머물러 있는 자리에 줄기가 약한 부분이 검게 익어버립니다. 이렇게. 자, 이게, 이게 검은 것들이 대부분 뭐냐면은 줄기가 이게 묵은 무름병입니다. 무름병. 뜨거워서 익어버리는 겁니다. 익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름철에는 대부분 이렇게 생각, 이렇게 하면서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왜 생기는 거냐면은 우리 환경이 좀 나쁘거나 환기가 덜 되거나 이 주위의 온도가 높거나 아니면은 줄기가 연하게 자란 부분이 이렇게 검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대부분 온도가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갑자기. 그래서 여러분들, 어, 장마 때나 여름철에는 그늘 쪽에서 키우라는 것이 이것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직사광선 받지 말고. 자, 그래서, 어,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 이제 이런 것들만 주의하면은, 음, 장마철을 잘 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장마 때는, 어, 이렇게, 어, 일반 여름 팔, 구월 달보다는 좀 덜 덥습니다. 왜 그러냐, 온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근데 주의할 점 뭐냐면 비 오고 나서 온도가 습도가 높아지거나 고온 다습이 생기면은 이렇게 무름병이 생길 수가 있으니 그걸 좀 유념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장마철에 어떻게 관리를, 제라늄을 관리를 잘 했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